돌기도 빠졌는데? 못 죽이지 이러면은 나를. 그리고 이거 빠르게! 빠르게! 누구도 빠르게 들어가야 돼. 그 다음 바로 카타리나 노리는 거지. 카타리나 날 못 죽여 나를. 왜 못 죽여? 난 멜모샷 쓰거든 씨발 새끼야. 죽여봐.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? 그렇다면 일단 싸. 어? 어? 정신 차려. 어? 왜 내가 배리어 든 거냐고? 봐봐.
소환사에 오신 것을
소라카가 만약에 물리잖아. 그럼 내가 어차피 다 죽일 수 있어. 얘네는 그냥 걔 물몸들이란 말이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반대로 내가 물렸을 때 네가 쟤네 죽일 수 있어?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내가 배리어를 든 거야. 오케이? 이게 강력한 원딜이잖아 이게. 오케이?
힐 이속 증가는요.
이거 써도 이속 증가해요. 배리어 써도. 왜냐면 빛의 망토가 있기 때문에. 형이랑 했을 때만 가능한 거 맞지?
영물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 뭐 소라카가 드는 게 원래 정석이긴 해. 왜냐면 소라카가 먼저 싸우다가 물려가지고 배리어 쓰면서 버티고 원딜이 딜하고 이것도 맞긴 해. 그러니까 뭐 상관은 없어. 근데 그냥 나는 되게 미안한 말이지만 그 듀오를 이제 안 믿기로 했어. 어, 듀오를 믿지 않기로 했어. 딱 시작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직공 갔다가 세대 때려주는 거지. 바로 시작하자마자 딱 들어가가지고 실패. 하지만 미니언을 못 먹게 하는 데는 성공. 깜짝 놀랐어. 이절 마주쳐가지고. 어, 에헤이! 에헤이! 길게 터졌네, 이씨. 막아주다가. 그러니까 내가 보호막 뜨는 게 맞는 거 같지? 지금 이 상황만 보더라도 내가 보호막 뜨는 게 맞는 거 같지?
아직 포기하지
가자, 이거.
널 보살펴.
아, 살려주세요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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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오늘 저녁 열한 시에 월급 들었는데 제발 방송해주세요. 삼천 개 쏠게요. 방송 엄청 기다렸다고요? 아니 오늘 낮에 이렇게 켜보는데 저녁에 또 키라고요? 봐봐, <laughs> 잠깐만. 나 어제 저녁부터 새벽 다섯 시 이십 분까지 했다? 그리고 지금 여섯 시간? 다섯 시간 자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방송을 또 켰어. 그리고 나 이거하고 약속을 나갔다 와야 돼. 어? 약속을 나갔다 와서 방송을 또 키라고? 어? 확실히 트위치가 약하긴 한가봐.
이따 시골에 펜션 거래하러 가야 하는데 졸음운전 삘인데.
펜션 거래는 뭔데?
오케이. 이 정도 나쁘지 않았지, 딜교환? 응? 좋았어, 내가 봤을 때. 자, 충전 포션 두 개 먹고 기습 가자고. 힐 줘봐, 힐. 힐 없냐? 이거 올라가자, 여기. 혹시라도 자크랑 리신이 마주쳤을 때 짜잔 하고 들어, 나타나는 거지. 자, 비춰주고. 자크 bottom 쪽에 없는데? 일단 레벨 삼을 찍어야 돼. 우리 미니언을 존나 놓쳐가지고 레벨이 너무 낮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리신 와줄 수 있냐 혹시? 야, 얘네 뭐하는 놈들이냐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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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아니, 왜 이렇게 무리하게 들어와? 이거 무빙이 되게 마음에 안 드는 게 너네 나를 개 족밥으로 어? 알고 있는 것 같은데? 어? 무빙에서 그런 냄새가 나. 새끼 뒤질라고 어딜 내 앞에서 kiting하고 막 어? 단검 막 뒤, 호주머니에서 꺼내고 뒤질라고 그냥 어? 자식이 진짜 씨. 트위치가 요 정도 킬 먹었으면 캐리가? 하, 되긴 하는데 요게 요즘 원딜이 좀 안 좋아서 어리버리 안 깠으면 죽었. 아니 어리버리를 야 봐봐. 내가 단검 표창 바꿔 나갔지. 제가 하는 거는 도망가다 뒤지던가 아니면 들어와다 kiting 당해서 뒤지던가 아니면 뒤지던가 아니면 존나 뒤지던가 개 뒤지던가 다섯 개 중 하나야. 알겠어? 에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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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이건 일부러 맞은 거죠. 이러면 이제 상대방 방심하죠? 이건 리신 오지. 이러면은 어떻게 알았지 이거? 레벨 오 때 한번 걸자. 길게 갈 필요도 없어.
적을 처치.
때리고 어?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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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 으, 살려주세요! 으, 제발! 으, 어! 으, 씨발.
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미니언 그만 먹어라. 미니언 그만 먹어라. 신발부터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?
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신발각 약간 나왔어.
리액션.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 꽝.
이거 그냥 궁 쓰면 둘 다 딸 것 같은데? 인정? 소라카 딱 내려올 때 타임 맞춰서 궁 쓰면 들어가면 둘 다 딸 것 같은데?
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 꽝.
이거를 가서 봐봐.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W 먼저 던져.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이게 잘 들어. 중요한 중요한 장면이야. 그리고 원거리를 다 때려놔. 그리고 터트려. 그리고 라인을 이렇게 만들란 말이야.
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 꽝.
대포를 포기하는 거지. 이게 대포를 포기할 거라고는 생각도 하네. 생각, 생각을 하네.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요 정도 하고 들어가는 거지 다시. 자, 어디까지 들어갈까? 얘만 잡을까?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일로와 일로와. Nice. Big wave가 들어갈 때 상대를 팸으로써 미니언을 못 먹게, 다이브가 당할 수도 있다는 거를 이게 위협을 주는 플레이.
로니키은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. 꽝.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잠깐 자야겠다. 막판 전에 신음 지르라고?
꽝.
아니 뭔, 뭔 개소리야. 내가 언제 신음을 질렀다고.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. 나 이거 쿨 돌고 들어가자. 보여주지마 보여주지마 보여주지 말라니까. 존나 기웃거리네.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천천히 보여줘봐. 아 얘가 봤잖아.
꽝.
에헤이 나 진짜 이거 씨. 걸렸어 임마. 딱 걸렸어. 야야 니 비전 타는 거리 임마 딱 걸렸어. 어딜 비전을. 이거는 개빠르게 이렇게 상대 뒤로 돌아가가지고 이 새끼 일로와 이 개새끼야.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. 어 좆됐다. 살려주셈. 뒤질라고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뒤질라고 그냥 이렇게 하고 빠지는 척 하면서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쪽 부시에서 딱 숨어가지고 대기하는 거지. 카타리나가 오니까 살짝 도망가주는 거야. 카타리나 도망가자고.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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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그걸 죽는다. 이즈리얼 십 데스 찍어달라고? 오케이 오 데스만 더 하자 이즈리얼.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응, 은신. 어, 갈리 온다는데? 뭐 와봐 새끼야. 아 들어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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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로니키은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어 들어와봐. 죽여봐. 어 나 죽여. 죽이라고 제발. 죽여. 나 죽여. 아 나 죽여. 때려. 죽여봐. 어? 죽여봐. 뭐지? 타워 맞았나?
나정주 열 개.
어이가 없네. 이제부터 암살을 좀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. 진짜 왜 죽었지? 오 리신 괜히 여유 있는 척 하면서.
제압되었습니다.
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. 이 새끼 뒤질라고, 어? 보호막이야. 어? 일로와. 죽여, 나 죽여. 이렇게 점프를 해? 뒤져. 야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힘들게 산 목숨을 이렇게, 이렇게 날려? 어? 너도 일로와, 이지려. 일로와. 오케이, 집 갔다 와야겠다. 아, 이거 침착 들어야겠는데, 이거? 마나가 좀 딸리는데?
어제 백 개 샀는데 퀵 주세요 형님.
어제 백 개 쌌다고? 설민아.
하수원님 아홉 개 감사합니다.
아, 쟤는 왜, 근데 약간 트롤하듯이 죽냐? 아까부터 가만히 서가지고. 이게 사람들 부검을 해달라고 할 때 있잖아. 매, 매니저가 고생하잖아, 부검하면은.
열혈 유우 내려줘.
어제 쏘셨으면 기억함? 오, 비제이인데 방송해도 되겠는데. 어, 좆됐다. 야야, 힐 좀 더 줘봐, 이씨. 야, 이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이걸 살았다고? 야, 이걸 살았다고? 나 딴 생각하고 있었는데?
파트원 미음 열 개.
이게 매니저가 부검할 때 룰을 하나 정하자. 이런 룰 어때? 어떤 사람이 부검을 해달라 그랬는데 매니저가 힘들게 부검을 했는데 만약에 아니다, 그럼 블랙을 하는 걸로 어때? 이러면은 매니저도 이제 부검을 하는 수고를 할 때 좀, 아니 뭐 매니저만 개고생할 거 아니야. 그럼 어떤 애가 일부러 일부러 와가지고 저 부검해달라 그러면은 매니저만 연맥이는 거 아니야.
하수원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매니저 개고생하잖아. 근데 소라카 잘하는데? 시청자 듀오 중에 이렇게 잘하는 건 진짜 힘든, 진짜 힘들어. 시청자 듀오라 하면 굉장히 이제 다들 똥쟁이거든?
제압되었습니다.
긴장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카타리나 잡으려고 풀 썼는데, 아, 카타리나 못 잡았네. 이거 트위치만 가능한 플레이지 솔직히. 이거 카타리나 잡을게요. 미드 올 거거든요? 그럼 여기다 단검 던지고 단검 타고 날라온단 말이야. 그거 노려볼게요. 이거 백 퍼센트 되거든? 봐봐. 이 카타리나 종특이야. 딱 여기다 깔면은 날라오지. 이러면 잡는 거야. 이렇게. 어? 딱 소라카랑 딱! 어?
하수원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전장의 지배.
다, 다 예, 예상된 플레이예요 이게 다. 어? 딱 뒤로 빠졌다가 이제 내가 피가 없어 집에 갈 거라 생각하고 있는 이즈리얼이나 세나를 딱 잡는 거야 이게.
하토원 미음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진짜로 집에 갈 거야 이제는. 이제 진짜 집에 갈 거야 라고 방송으로 이렇게 마이크를 해놓으면은 방심해서 나오는 상대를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토원 미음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다시 들어가서 핑가를 때리게 유도한 다음에 잡는 거지. 이렇게, 어? 이렇게. 그리고 미니언을 다 잡기 전에 기합 모션을 보여준 다음에 다시 은신으로 들어가서 자크를 뒤로 빠져서 카타리나 들어오는 걸 궁으로. 아, 이거를 이걸 이렇게 된다고? 이거를 이렇게 죽어? 이게? 적당히 하고 집에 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했다. 근데 카타 궁을 끊을 게 너무 많아. 리신궁, 갈리오 도발, 그냥 소라카가 침묵만 봐도 돼. 소라카가 볼 게 없어, 카타 궁 말고는. 그래서 카타 궁 못 쓸 거야. 이게 여기서 바로 들어가면 안 돼. 살짝 기다렸다가 이제 이거 박치기를 두 번째 할 때 자크가 자 오케이, 카타 들어왔다.
포탑을
이거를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야. 아래쪽으로 빠져서 자크를 노려줘야 돼. 자크가 여기 있잖아. 이 자크를 이게 다 같이 노려줘야 돼. 이거. 그렇지. 자크부터 노려야지. 이거. 자크 노려 이거. 때려 이거. 그래서 이제 나의 수법이 드러났으니까 더 이상 미드에서 깔짝거리는 게 아니라 내 모습을 더 이상 안 보여줄까. 어디 있는지. 상대방이 방심을 할 수 있게. 인간이거든 상대는. 망각한다고 자기들이 당했던 걸. 정글을 먹으러 갈게요. 상대 정글 빼먹어야지. 상대 정글 빼먹고 욕먹고 집 갔다가 와야겠다 이거. 정글 다 빼먹어야지. 이게 방심을 유도하게 한 다음에 가렌 같은 애들은 그냥 넘어가고. 안돼, 그럴 순 없어. 좆됐다 씨. 좆됐다! 야 이거 뭐지? 어떻게 알았지 나? 소라카 노리러 온 건가? 아 어, 어떻게 알, 어떻게 알았지? 제대로 쌈 싸먹혔네? 야 카타 막아라. 카타 여기 침묵 준비. 침묵 침묵 준비. 침묵. 야 도발 잘 들어갔다. 끝났다 이거. 젠장 이거. 이거 이겼네 이거. 그렇지 나이스. 이거야. 어?
와, 갈리오 도발 진짜 좋아졌다. 뭐해? 야, 잡고 위로 나가면 되잖아.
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에헤이, 씨.
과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리얼 준이 열 개.
다 죽었네 이거.
더블 킬.
석카.
야, 저 티어는 카타리나가 짱이다.
하트원 미음님 감사합니다.
저 티어는 마찬가지로 원딜은 징크스가 짱인 것 같아요. 그냥 다 조질 수 있는.
적을 처치.
뒤질라고 씨. 나 트위치야. 어? 야, 나 궁 좀 기다렸다 가면 안 되냐? 궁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어, 요대로 내가 한번 암살 때려볼게.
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미드를 미는 척 한 다음에 미드를 미는 척 한 다음에 은신을 쓴 다음에 들어가서 미드를 노리는 척 하다가 여기는 자크를 차!
하트원 미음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 콩콩콩.
차! 점프 못하게 차! 얘 뭐해, 얘 뭐해? 얘 가만히 서서 뭐하니?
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.
이제 카타리나가 올 것이야. 하지만 나는 소라카가 있으니까 밀 수 있는 거 맞니 이거? 빠져서 top을 가는 거지. 되게 야비하게. 어우 야비해. 어? 야비하게 여기서 미드 안 밀고 top을 가는 거지. 그럼 애들이 top을 밀 줄 알고 top을 막으러 갈 거 아니야? 그때 다시 미드로 가는 거죠. 오 야비해. 어우 야비해. 너무 야비해. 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궁으로 한번 테러 한번 봐가지고. 야야, 속박 좀 그만 들고 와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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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한 명 가봐. 럼블 bottom 가봐. 돌려가게. 살짝 뒤로 빠지면 못 들어오지. 들어온다? 앞라인부터 천천히. 카타리나부터 천천히. 그리고 다시 은신을 써가지고 애들은 내가 안 보이니까 안심하고 있겠지? 휴, 아 다행이다. 트위치가 빠졌구나 라고 생각할 때 바로 조져주는 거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완벽한 게이야. 이게 이게 트위치 강의야.
파괴.
트위치는 강의, 스킬 사용법 이런 거 나발이 그런 거 없어요. 이거의 트위치 강의지 그냥 바로. 이게 트위치의 전부예요 이게. 가서 궁쿨이 지금 칠십이 초 좀 짧으니까 가지고 궁을 써가지고 애들이 지금 다 노플이잖아 다. 가렌도 노플이고 지금 세나도 노플이고 잡아 죽이는 거야 그냥. 어? 그래서 내가 세나부터 때리면 가렌이 날 죽일 수 있을까? 돌기도 빠졌는데? 못 죽이지 이러면은 나를. 그리고 이거 빠르게 빠르게 누구도 빠르게 들어가야 돼. 그 다음 바로 카타리나 노리는 거지. 카타리나 날 못 죽여 나를. 왜 못 죽여? 난 멜모샤스거든 씨발 새끼야. 어? 죽여봐! 이런 식으로 사실상 pentakill이죠. 예.
형 섹시에 윙크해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요 정도 해줘야지 이제 트위치 캐리라 볼 수 있지. 음, 극적인 캐리였다.